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양봉 수익을 책임질 양비서입니다. 자, 오늘 오리엔탈정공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이번 주 내내 이 친구가 흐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 급등 모멘텀 이후로 계속해서 좀 조정을 받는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요. 현재 휴장일, 연휴를 앞두고 어, 좀 급락이 나와주고 있죠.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주고 있죠. 그래서 이제 십 일 이평선을 이탈 할락말락 하고 있는 상황인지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아, 여기서라도 좀 정리를 할까? 아니면 일단 꾹 참고 다음 주까지 들고 가? 아니, 내가 들고 있다가 여기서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아니, 내가 여기서 팔았다가 갑자기 다음 주에 반등하면 어떡하지? 막 생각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차트 흐름이란 말이죠. 제가 개인 투자자분들의 마음을 정말 너무 이해합니다. 저도 개인 투자자이기 때문에. 음. 제가 오늘 오리엔탈정공 우리 영상 찾아와 주신 시청자분들께서 마음 편하게 연휴 동안 두 다리 쭉 뻗고 다음 주 대비하실 수 있게 오리엔탈정공 주주분들이시라면 좋아하실 만한 이슈들, 차트 시나리오와 함께 가격 전략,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반등 지지선 라인 형성 여부 제가 한번 체크를 하면서 종합적으로 투자 전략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매수 매도 버튼 누르기 직전까지 불안해할 일 없게 최소한 어, 여러분을 좀 마음 편하게 어, 할 수 있는 그런 정보 정도는 제가 뒷받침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혼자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도움 받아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자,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에 이어서 팔월 추천 종목, 여러분의 주식 계좌에 황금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추천 종목 하나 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달 드리고 있는 추천주 정말 제가 자신이 있고요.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제가 일하면서 쌓아온 노하우를 꽉꽉 담아서 선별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소 수익 오십 퍼센트 이상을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제가 또 세력 매집주 공략 전문입니다. 그냥 빈집 털이 하지 않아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의 조건은 이러합니다. 건실한 재무제표를 가지고 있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장사가 잘 되는 실적이 탄탄한 종목들 위주로 드리고 있고, 당연한 얘기지만 이거 진짜 중요해요. 테마가 좋고 섹터가 아무리 좋아도 세력이 안 들어와 있으면, 그러니까 큰손 세력들의 돈이 안 들어와 있으면 차트가 안 올라간단 말이야. 수급 유입 체크 무조건 해드리고요. 차트 지표 분석 당연히 도움드리고 있고요. 섹터 사업 재료의 미래 가치까지 고려를 했을 때 매달 우리 시청자분들의 포트폴리오에 힘이 될 수 있는 종목으로 하나쯤 넣어볼 만한 종목이 무엇일까를 선정해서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월부터 추천주 성적부터 한번 쭉 읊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월 추천주가 코스맥스였어요. 지금 문자로 제가 이렇게 안내 드리는 거 보시다시피 제가 종목명만 그냥 띡 보내고 마는 게 아니라 매수 가격 구간부터 해가지고 목표가, 손절가, 가격 전략 꼼꼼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매수부터 매도까지 제가 책임지고 사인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 말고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코스맥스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코스맥스가 사실 삼월부터 어, 매집을 한 이후에 저희가 이 친구를 유월에 매도를 했어요. 수익 구간이 과연 몇 퍼센트였냐? 저희가 사실은 한 이만, 이십오만 원 선에서 매도를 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이십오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선을 매도 사인으로 잡았을 때 오십칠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챙겨갔습니다. 고점 매도를 기준으로 하면 훨씬 더 수익률이 높았겠죠. 제가 최소 오십 퍼센트 수익 가져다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삼월 추천주 성적 좋았고요. 사월 추천주는 에이피알이었습니다. 에이피알 차트를 한번 보면 아시다시피 이 친구는 지금도 수익을 확대하고 있어요. 사월에 저한테 추천 종목 문자 받아 가시고 매수를 저점에서 진행하신 다음에 지금까지 들고 계신 분들 수익률이 무려 백구십육 퍼센트입니다. 저는 이런 차트를 좋아해요. 아까 코스맥스도 그랬지만 에이피알도 그렇고 저는 이렇게 상승을 꾸준하게 끌고 가는 종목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냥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하루하루 수익 구간에 늘어가는 우상향 차트를 좋아하거든요. 이런 차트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추천 종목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월 추천주는 대명에너지였습니다. 이 친구는 보기 드물게 급등을 한 종목이죠. 오월에 어, 저희가 진입을 하자마자 계단식 우상향을 하더니 고점 삼만 원에서 저희가 매도를 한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수익률 백십오 퍼센트, 어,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단기간에 냈습니다. 사실 다른 종목들은 한 이, 삼 개월 정도 가지고 가면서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보는데 얘는 거의 한 한 달 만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냈거든요. 어, 이만큼 제가 수급이 단단한 우상향 종목에 자신이 있다는 점. 유월 추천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이터닉스였어요. 자, 에스케이 이터닉스 유월 한 달 동안 우리가 짭짤하게 수익을 좀 잘 봤습니다. 고점 이만 팔천 원 선에서 저희가 매도한 걸로 기억하거든요. 사십 퍼센트 후반에서 오십 퍼센트 수익률, 한 사십칠에서 오십일 퍼센트 수익률 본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친구도 단기간에 수익을 굉장히 잘 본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다음으로 가장 가까운 달, 바로 저번 달에 드렸던 칠월 추천주, 어, 제가 강원에너지를 드렸었거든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강원에너지는 지금 현재 진행형입니다. 저희 이거 아직 들고 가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한번 확인해 보셨다시피 제가 이 친구는 목표가를 만 팔천 원을 드렸어요. 아직 멀었어. 더 가야 돼. 사실 칠월 초에 저희가 매수를 진행하고 나서 이미 수익률이 지금 몇 퍼센트가 넘어갔어. 벌써 구십육 퍼센트가 넘어갔거든요.
어마어마한 수익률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만 팔천 원까지 욕심 내보려고요. 한번 매물대 저항선에서 조정받다가 이 차 슈팅 가고 있거든요. 전형적인 N자 슈팅으로 올라갈 흐름이기 때문에 강원에너지는 목표가 부근까지 달려갈 겁니다. 만 원 이하 가격에서 매수를 진입을 하라고 제가 칠월에 사인을 드렸었는데 아마 그 가격 구간대로 제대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자, 만 원을 기준으로 한번 수익률을 내봐도요. 지금 만 원이 제가 마지노선, 매수 마지노선 드렸는데 수익률이 삼십삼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가장 최근에 드린 칠월 추천주인데 벌써부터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고요. 얘는 아직도 현재 진행형이라는 점. 자, 그렇다면 다가올 팔월 추천주는 과연 무엇일지 제가 지금 몇 개월째 정말 솔직하게 여러분에게 수익률 공유를 드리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팔월 추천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안정적인 수익률로는 어, 정말 자신이 있거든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인증방에서 많은 주주분들께서 실제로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렇게 추천 종목을 받고 수익 자랑해 주실 때 기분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여러 가지 좋은 이야기들 많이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고수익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자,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 문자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배너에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구육칠 칠칠일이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팔월 한 달 또 돈방석 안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추천주 바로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데이터가 확실한 전문가예요. 삼월부터 사월, 오월, 유월, 칠월까지 지금 올해 들어서 음, 정말 꾸준하게 추천주 백발백중입니다. 왜냐? 저는 이 모든 기준을 고려해서 종목을 선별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어, 급락하거나 떨어지는 종목은 없다는 점. 지금 배너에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구육칠 칠칠일이 여기로 숫자 팔 하나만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팔월의 추천주 가격 전략과 함께 바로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 달 여러분의 주식 계좌를 풍요롭게 해드릴 수 있는 안전수익주 제 영상 찾아와 주시고 어, 시청해주시는 분들 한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숫자 팔 문자 남겨주시고 이번 달 부자 될 수 있는 종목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리엔탈정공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조선주 뭐 말할 게 있나요? 중장기적 관점에서 무조건 지켜보셔야 합니다. 자, 일단은 현재 트럼프 대통령의 이 조선, 이 마스카라는 말이 있죠. 음, 이 마스카를 생각하면 사실상 우리나라 조선주들은요, 확실히 중장기적으로 지켜보셔야 합니다. 음, 한미 간의 이 대규모 조선산업 협력 프로젝트가 본격화될 거거든요. 그리고 이 오리엔탈 정공 같은 경우 우리가 사실은 뭐 정치 테마주라던가 단타 종목으로만 좀 알고 있지만 이 선박용 크레인 전문 회사거든요. 정말 전형적인 조선, 부자재, 기자재 관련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마스가, 그러니까 Make Alliance Stronger for Global Advancement. 자, 이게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조선업을 부흥시키기 위해서 만든 프로젝트의 일환이란 말이죠. 이 프로젝트에 분명히 우리나라 조선주들, 조선 기업들 발빠르게 발 담그게 될 겁니다. 왜? 중국 선박 못 들어오잖아. 사실상 미국이 모든 분야에서 중국의 산업을 배척하고 있는 상황에서 특히나 사실상 전 세계 어, 조선업의 일 위를 달리고 있던 중국이 배제가 됐다. 이 위 국가인 우리나라에게 수혜가 떨어지는 거는 당연한 거라고 제가 조선주 브리핑 드릴 때마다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앞으로 이 마스가 고부가가치 선박 수주 확대와 더불어서 기술 교류, 뭐 친환경 선박 개발, 특히나 친환경 선박에는 우리나라가 중국보다 기술력은 앞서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다양한 분야에서 시너지를 낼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뭐 에이치디 현대 마린솔루션, 뭐 에이치제이 중공업 이런 큼직큼직하고 묵직한 종목들 말고 오리엔탈 정공과 같은 중소형 조선 기자재주들도 우리가 틈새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종목으로서 주시를 해야 합니다. 자, 지금 나오고 있는 조정 모멘텀은요, 육천오백 원 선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반등할 가능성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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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습니다. 그것만 알아두세요. 그래서 혹시나 지금 손실 구간이신 분들, 덜컥 겁먹고 손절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있죠. 이 종목은 손절할 필요가 없어. 손절할 만큼 죽은 종목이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웬만하면 아 이거 반등 여지가 없다, 이거 위험하다 하면 손절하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손절할 종목이 아니라니까. 지금 매매 현황을 봤을 때 지금 보시다시피 외인과 기관 투자자들의 밑바닥을 정말 잘 깔아주고 있는 종목이고요. 사모펀드, 투신, 매수 우위 계속해서 물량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굳이 여러분이 겁먹고 손절하고 도망갈 필요가 없다니까. 오리엔탈정공 차트 시나리오와 함께 목표가, 손절가와 같은 가격 전략 명확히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분명히 여러분 음, 매수 매도 버튼 누르기 직전까지 여러분을 확실하게 뒷받침해줄 수 있는 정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투자 전략집, 이 파일은 지금 배너에 띄워져 있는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구육칠 칠칠일이 여기로 정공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링크 바로 쏴드려요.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열어보실 수 있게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그러니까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딴 거 말고 사실상 우리가 매수 매도 버튼을 누를 때는 차트 싸움이거든요. 근데 사실 차트나 수급이나 거래량이나 그러니까 이런 어떤 수치적인 정보, 기술적인 정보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모르세요. 차트를 볼 줄 모르니까. 근데 그 빈틈을 제가 채워드리겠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정말 투자자로서, 내가 이 종목에 한 주라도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로서 최소한 알아가셔야 하는 차트 전략은 제가 음, 여러분에게 충분히 드릴 수 있거든요. 정공 문자 남겨주시고 이번 기회에 꼭 도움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